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제 하진이 이렇게 앉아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하진이 망치로 놀까? 난 토르예요. 옳지. 어이구, 어이구. 잡고 놀아야지. 난 토르입니다. 응? 아이고, 뒤로 잡을 거야. 아이고, 그게 다 들어가. 얌얌얌, 냠냠냠. 맛있어요, 맛있어. 머리 뭐야? 아이크. 중심 잡는 거야. 궁뎅이 빼면서. 오잉? 맛있어요. 자고 일어나고 먹방 시작입니다. 좀 이따 헬멧 쓰고 놀아보자. 어이야, 어이야, 어이야.